9월 1일부터 도로 위 5대 반칙 운전 집중 단속 시작됩니다. 벌점과 범칙금에 대해 알아볼게요. 새치기 유턴. 앞차 기다리지 않고 동시에 유턴하면 고속도로 과태료 7만원 벌점 30점. 일반도로 과태료 4만원 벌점 10점. 꼬리물기. 신호 안 끝났는데 교차로에 진입하면 통행 방해. 현장 적발 범칙금 4만원. CCTV 과태료 7만원 벌점 10점. 끼어들기 차량 행렬 억지로 끼어들면 단속 대상입니다. 점성 구간도 단속됩니다. 범칙금 6만원 벌점 15점. 버스 전용차로 위반. 고속도로 12인승 이하 차량 6명 미만 탑승하고 버스 전용차로 이용. 범칙금 7만원 벌점 30점. 일반도로 노선, 전세, 어린이 통학버스 등 허가받은 승합 차량만 가능. 범칙금 4만원 벌점 10점. 비긴급 구급차 위반. 응급 아니면서 사이렌 울리면 위반. 범칙금 7만원. 현장 단속, 암행순찰, 캠코더, CCTV, 단속 카메라 확대 설치합니다. 전국 교차로 IC 혼잡 구간 중심. 꼬리물기 883곳, 끼어들기 514곳, 유턴 위반 205곳. 작은 위반부터 지켜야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안전 운전하세요.